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융권 면접 준비하기 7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상반기가 이제 막 시작했는데 진짜 하루하루 알차게 잘 보내고 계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상시 채용이 진짜 많이 뜨고 있는 이금융사 이제 저축은행과 지역신협에 관한 면접 자료를 가져와 보았습니다. 보편적으로 시중은행과 이제 이금융사의 이제 복수로 지원하시는 전략이 개인적으로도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시중은행 위주로 가져왔던 면접 자료를 이번에는 저축은행과 이제 지역신협에 관한 질문과 답변으로 한번 바꿔서 꾸려보았습니다. 해당 영상을 참고하셔서 이제 저축은행과 지역신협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질문 리스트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저축은행과 시중은행이 가진 그 차이점을 말해보라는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은 출자금과 예금이 가진 차이를 아는지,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다른 금융사 어디에 지원하였고 현재 결과는 어떠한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회사가 왜 본인을 뽑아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그 부분을 좀 말해보라는 질문입니다. 한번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제 저축은행과 시중은행 차이점에 대해 말해보라는 질문이고, 바로저축은행 실무 및 임원 면접, 그러니까 즉 이제 일괄 면접이네요. 한 번에 끝나는 일괄 면접에서 나온 질문입니다. 해당 질문의 의도는 구체적으로 이제 저축은행이 추진하는 사업 방향 및 이제 시중은행이 가진 특징과의 차이를 대략적으로 설명이 가능한지 살펴보기 위한 질문이에요. 즉 이제 얼마나 저축은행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했는지 살펴보기 위한 질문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답변 포인트는 무엇이냐? 바로 이제 시중은행과 달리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은행법을 따르는데 저축은행의 경우는 저축은행법이 따로 있어서 그 적용되는 부분이 달라요. 그래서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 그 저축은행법에 의거해서 정해지거나 이런 부분이 시중은행과 다르고, 또 이제 외환업이 반드시 존재하는 것은 아니라는 부분, 또 이제 보험이죠. 방카슈랑스를 취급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관할 지역에서만 영업점을 설치할 수 있어서 이제 지역금융에 국한된다는 특징 정도만 언급해 주셔도 아주 좋은 답변이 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제 출자금과 예금의 차이에 대해 아는지라는 질문이고 지역신협 실무면접에서 출제되었습니다. 해당 질문은 이제 질문 그대로 지역신협에서 중점적으로 취급하는 상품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한 질문이에요. 따라서 답변 포인트는 이제 예금이 가진 간략한 특징을 설명한 후 특히 이제 출자금이 가진 특징, 예금과 달리 원리금 5천만 원 안으로 보호가 되는 상품이 아니라는 점, 그리고 입출금이 자유롭지 못하는 점과 그리고 이자가 아닌 배당으로 정해지는 이제 즉 이제 퍼센트로 딱 고정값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한 해 장사가 잘 됐으면 배당이 높고 장사가 안 됐으면 배당이 없고 이렇게 적용된다는 그런 특징을 설명해 주시면 좋은 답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은 이제 다른 금융사 어디에 지원하였으며 결과는 어떠하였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해당 질문은 웰컴저축은행 임원면접에서 출제되었습니다. 해당 질문 의도는 이제 지원자가 다른 금융사로 이탈할 수 있는 가능성을 한번 살펴보기 위한 질문인데요. 왜냐하면 이제 지원자를 뽑았는데 만약에 이제 다른 이제 합격한 회사로 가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면 회사 입장에서는 좀 진이 빠지고 이제 다른 지원자한테 줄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셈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러한 질문에 대한 좀 답변 포인트는 솔직히 이제 현재까지 지원한 회사에 대한 정보를 좀 말씀해 주시면서 동시에 이게 좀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왜 지금 면접을 보고 있는 회사를 1순위로 생각하시는지에 대해 좀 이렇게 논리적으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만약에 이제 시청자님께서 마음속으로는 만약에 해당 이제 금융사가 1순위가 아니라고 생각하셔도 무조건적으로 1순위라고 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질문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은 이제 회사가 본인을 뽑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해보라는 질문입니다. 해당 질문은 조은저축은행 실무면접에서 출제되었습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이제 해당 회사와 부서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 및 그리고 관심을 지원자님께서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기 위함인데요. 중요한 답변 포인트는 이제 본인이 회사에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약 3가지 정도의 이유를 설명해 주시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경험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본인이 이제 금융업에 가진 역량과 경쟁력을 제일 첫 번째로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성격적인 측면, 즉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바탕으로 팀워크에 적합하고 밝은 분위기를 유도할 수 있다는 부분을 2번으로 해주시면 좋고, 두 번째로 해주시면 좋고, 마지막으로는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간절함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만나게 될 어려운 상황에도 현재의 마음을 그런 바탕으로 누구보다 잘 이겨낼 수 있다는 부분을 언급해 주시면 저는 좀 괜찮은 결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금융권 질문과 답변을 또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시중은행과 이제 이금융권 상시 채용을 도전을 이제 병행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기본적으로 상시 채용 경쟁률은 적게는 수십 대 1부터 많게는 수백 대 1까지 좀 천문학적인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각 금융사 특성과 이제 본인의 특성을 잘 맞춰서 복수로 지원하시는 전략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정신없는 시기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 진짜 마음 잘 추스리셔서 정말 원하는 결과 얻으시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